저는 삼십 년째 복지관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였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았죠. 자가면역 뇌염, 매달 사백만 원의 치료비가 필요했습니다. 제 아들 현우는 보험회사 최연소 지점장이었지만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 투자자가 되었어요. 그리고 실패했죠. 무려 팔십억이라는 천문학적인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. 어느 날 현우가 봉사활동을 가자고 했어요. 철이 들었나 싶어 기뻤죠. 하지만 그건 끔찍한 계획의 시작이었습니다. 낡은 건물 계단을 오르던 중 현우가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. 엄마 명의로 보험을 열 개나 들었어요. 사망보험금이 총 십억이에요. 그리고 그 아이는 저를 계단 아래로 밀어버렸습니다. 엄마, 미안해. 그 말을 마지막으로 저는 어둠 속으로 떨어졌죠. 팔 개월간 혼수 상태였지만 의식은 있었습니다. 현우가 제 산소호흡기를 떼려는 것도 알았어요. 다행히 간호사가 제 손톱 밑에서 현우의 피부 조직을 발견했고 광역수사대가 수사를 시작했습니다. 기적적으로 깨어난 후 저는 법정에 섰습니다. 제 아들이 저를 죽이려 했습니다. 가슴이 찢어지는 증언이었지만 해야만 했죠. 현우는 십팔 년형을 받았습니다. 면회를 갔을 때 그는 여전히 차가웠어요. 왜 실패했을까 생각해요. 후회가 아닌 실패를 아쉬워하는 아들을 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. 이제 복지관에서 가족폭력 피해자 상담을 운영합니다. 전국을 다니며 강연도 하죠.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많은 걸 참지 마세요. 때로는 놓아주는 것도 사랑입니다. 저는 이제 현우 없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.